붕어입니다. 아, 둘 다 이쁘기는. 밥 먹을 거 챙겨서 낚시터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일찍 왔네요, 생각보다. 붕어?
여기 밑에 떼붕어 발견하긴 했어요.
떼붕어? 어느 쪽을 팔찌만 정하면 뚫, 뚫는 거야.
오겠지.
뭐 금방 뚫어버리니까. 말풀 있는 쪽에다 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이렇게 하는 거. 여기네, 여기 떼붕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오,
달빛이 여기 앉으셔야겠네.
아니요, 나 많이 안 잡아도 돼.
오늘 예초기 개시하시는 달빛님.
사용법을 몰라서 그래.
와, 백성수님.
저는 힘들어서 좀 쉬고, 수컷붕어님. <laughs> 생각보다 이게 힘드네요. 소보로집. 어, 어디 거예요 이게?
이게 성심당이에요.
아, 성심당 튀김 소보로. 야, 대전의 명물을 또 먹어보네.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네, <laughs> 한번 드셔보십시오.
잘 먹을게요.
예.
보문산 메아리?
네.
이것도 유명해요?
이것도 유명해요.
어,
가서 이제 사모님이나 뭐 따님분 드리면은 사랑받으세요.
음.
진짜 맛있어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지금 팔이 좀 후들거립니다. <laughs> 어, 그런데 어, 생각보다 뿌듯하네요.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지인들 같이 자리에 앉는다는 게, 아, 힘은 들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좋습니다. 팔이 너무 후들거려요. <laughs> 후들후들 후들갑. 글루텐은 비비고 어분 옥수수하고 어분투. 벌써 잡았어? 대단한데? 아, 누치.
지금 대를 펴고 있는데요. 지금 수중에 말풀, 말풀이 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자리에서 보면 좀 덜 보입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제가 다리 위에 올라가 가지고 아래쪽을 한번 보고 위치 조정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심 얼마 나옵니까?
팔십.
팔십. 오늘 화이팅입니다. 수초 생긴 것 좀 보러 갑니다. 제가 뚫은 길을 걷고 있는데 와, 엄청 멀리 뚫긴 했구나. 거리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팔이 부들거리는 거야. 저기 저 그다음 줄줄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차가 저기 있으니까 저기서부터 뚫고 내려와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뚫었거든요. 아, 이렇게 보니까 분위기 있습니다. 이것도 잘 보여요? 오, 그러네. 그러니까 분명 여기가 붕어가 붙을 것 같은데, 예, 세 번째가 살짝 옆으로 틀어가지고 긴 대로. 하나, 둘, 이 세 번째 대를 살짝 옆으로 틀어가지고 육공칸으로 바꾸면 됩니다. 정확히 보고 왔습니다. 한 이 정도로 말풀 군락 한가운데 들어가는 위치입니다. 수심이 대략 일 미터. 제가 보기에는 좀 웨이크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대를 많이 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몇 대만 집중해서 보면 조과는 충분할 것 같아요.
어, 다가오고 있어?
첨단 돌솥 가지감자탕. 뭔가 화려하구만. <laughs> 와, 먹을 거 많다 오늘. 아, 고기 냄새, 감자탕 냄새까지 좋구만 아주. 양도 엄청나네. 맛있게 먹읍시다.
알겠습니다.
밥을 너무 오래 먹고 왔다. 하나 걸려있어.
와, 나이스. 단호박.
몰라요 아직. 붕어야.
붕어래.
월척이야.
붕어 월척이래.
어, 축하드립니다.
와, 오, 월척이야 진짜.
자동빵. 와.
헐, 이런 일이. 밥을 좀 오래 먹고 왔는데 붕어가 자동빵이 돼 있어요. 와, 자동빵 삼십삼. <laughs> 밥 먹고 왔더니 자동빵. 와우. 엄청 못 뽑는다. <laughs> 창피하게 그냥 들었는데 물려 있었습니다. <laughs> 아까 깔짝깔짝 되긴 했었는데 찌를 안 올리길래 그냥 기다렸거든요. 아홉 치가 나와버리네. 아씨, 창피해서 안 되는데. 와, 우와, 받아 먹어버린. 사이즈 되는데? 어, 씨알 좋아 본데? 긴데에서 나옵니다. 육공에서. 글루텐을 바로 받아 먹어버립니다. 와, 이거 허리컵 아니야? <laughs> 대박인데? 아, 사이즈 좋아버린데? 삼십오 점 오?
사이즈 얼마나 돼요?
삼십오 점 오.
아, 뭔가 좀 입질이 깔끔하지 않습니다. 하챔질 엄청 나오면서 잡고 있습니다. 이십구. 아, 안 되는데. 딱 긴데 육공칸에서만 입질이 제일 잘 옵니다. 와, 턱걸이? 오늘 아무래도 뭔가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입질도 겁나게 더럽고 잔챙이 붙고 막, 와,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아, 한숨 자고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입니다. 아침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침장이 있어야 될 텐데.
우와. 어? 중국입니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누치를 이렇게 파이팅 넘치게 잡을 수 있어? <laughs> 막 대가 엄청 휘어가지고 대물 잡은 줄 알고 깜짝 놀라서 왔네. 붕어 잡아줘요, 붕어. 지금 다 아침 입질이 별로 없고 아침에 누치 나오거나 언제 잔챙이 붕어 나오거나.
나이스. 좋다.
저 수컷붕어니 하나 걸었다. 오!
오,
누치. 어, 나 붕어인 줄 알았어. 뒤에서 봐도. 누치 파티 열렸다.
오, 나이스. 어.
수초를 감고 있어서 큰 줄 알았죠?
하나다.
어? 누치. 물색이 진짜 엄청 맑습니다. <laughs> 여기 누런 거 삼십삼, 허리 삼십삼. 이게 허리끝 붕어입니다. 바로 받아먹은 놈. 근데 입 크다. 음. 얘가 삼십삼. 와, 둘 다 이쁘기는 진짜 이쁘네요. 어, 쉽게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어, 가는 게 다 보여. <laughs> 여기도 가고, 와, 어떻게 이렇게 막을 수가 있지? 네, 어제보다 훨씬 맑아졌어. 저기도 막 가는 거 붕어들 다 보여본다. 전남 함평천에서 일 박 이 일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이곳을 작년에 제 영상 시기 그대로 맞춰가지고 비슷하게 와봤는데요. 아, 작년하고 많이 다르네요. <laughs> 더 안 좋아졌습니다. 입질도 별로 없고 누치도 더 많이 붙고 잔챙이도 엄청 건들건들, 아, 찌도 막 진짜 난리였습니다. 허챔질을 제가 어제 엄청나게 했거든요. 저만 한 게 아니라 네 명 다 <laughs> 이거 뭐냐고 다 죽을라 했습니다. 어, 저, 제 자리는 말풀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저는 월척 세 마리를 했고요. 다른 자리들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저도 힘들었습니다. <laughs> 어, 역시 해년마다 많이 변화가 있네요. 그 예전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한 번씩 가면 가끔 맞을 때가 있지만 안 맞을 때가 사실 더 많습니다. 그래도 좀 가능성을 높인다 뭐 그런 마음으로 뭐 기록을 보고 오기는 하는데 이번엔 좀 아쉽게 됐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고요. 잡은 붕어 보여드리고 정리 깨끗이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